안녕하세요. 이전에 동영상을 한 편은 뭐 올리긴 했는데 어떤 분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왜기다려 기다리지 말라고? 그래서 그냥 제 일상 중에 하루를 그냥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할까요? <laughs> 그러면은 다시 해가 볼까요? 수지대, 수지대, 수지대는 몇조가그나요8조가나8조때와 같나요? 8. 수지대, 8조 네, 아, 아. 하... <laughs> 어, 이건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음, 어, VR챗만큼 음, 그 사람의 방을 좀 자주 물어보는 경우. 보는 게임이 좀 없을 거예요. <laughs> 여기서 수지대 물어본 거는 이전에 이 저하고 전에 불닭 얘기하신 한 사람 있잖아요. 칸이, 카니, 칸이상이라고. 그 칸이상로 방의 사이즈를 물어봤어요. 방의 사이즈를 물어보니까는 어느 정도일까나 싶어서 이제 왔는데, 그러니까는 여기 이분 한국 사람이 아, 수치로 알려 달라고. 수치로 알려 달라고 하니까는 어, 하치조. 하치조라고 해요. 이 하치조가 이제 다다미 8장이란 말이거든요. 일본에서는 방의 사이즈를 얘기할 때 아직 다다미 몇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고, 하치조. 하지조 다다미 8장. 참고로 이 다다미 두 개가 한국이 한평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평. 수치? 수지대 うん、<か>数字でね。で何錠だ？かれな8畳かなか？8畳って言ってもわかんないよね。わ<条>かんないよね。<条> <laughs> 그 또... 8장이주다주8마 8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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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이 8주... 8기 8주... 8는 방금 후카이도노 이야기였어요. 후카이도노 음, 아침에 시작할 때그 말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문이 안 열리는. 거. 눈이 그렇게 많이 온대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laughs> 그냥 저녁에 그냥 마음 푹놓고 자고 일어나면은 아침에 눈 때문에 문이 안 열린대요. 그리고 아사 아사. <laughs> 오아 다시 나왔요아사가 20도 도2가 아케나. 도이안 열려. 0도2 0 아무 0도 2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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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0도 20도 20도 2 20도 2도 20도 20도 2도 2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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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이도 20도 마이너스 0도 20도 2이도 20도 20도 마이너스 0도 20도 20도 2이도2도 20도 2이도 20도 20도 2가도도2이도도도이도도이도

あー分かる、あのね、よくね、う,ねうちのね、親がやってたのが、あのー、みんなでご飯食べた後に、酒、ビールとかを外の雪の中にバズってぶっ刺しておくんだってそそ、それ,いい、ね、<laughs> それでお風呂を上がって、あのー、窓を開けてさっきあのー、刺しといたビールをカシャって開けて、こうやって飲むと、すっげえ冷たいって。 そう,そう言って、春になってなぜか知らないけど、玄関の周りにビールが、中身の入ったビールが発掘されるんで <laughs>、そう、言って忘れて、埋まっちゃって、春になったら出てくるんで。なんか雪が 冷たい姿で発見されるわけだねそんな黒くなるじゃない傘ねあれうん傘なんでさすの雪降ってると傘さすいやいらないいらないいらない傘はいらないよなんで傘えうしゃぬいっすかいらない確かにぬにうってねえそれ別にだって傘はささなくても勝手に雪こうやってねふわって腹だけ落ちる傘だからそうすっかりだらだらがじょうぬに溶けないしあむちゅうはこう溶け

노래나요 어네나요응 읽기 읽기든 노래나요 돕기나요 응돕기요 이상한 소리가 나는것 같은데? 얘이에있더고거니고양이아니 펑펑펑펑펑 범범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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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니범니 집 컴퓨터 옆에 눈이 쌓여있더래요. <laughs> 이 눈바람에 창문이 넘어가가지고 눈이 바깥에서 들어와가지고 실내 온도가 엄청나게 좀 추워졌다면서 <laughs> 아, 발넘어니까 재미.. 음, 그거 하나? 다시 똥냥 산.. 사... 특께요 나... 이때 마시로님 없었을 거예요. シンさんをジュリエットにして <laughs> ロミオ誰にしよう <laughs> ロミオ。ロミオ もう死ぬ運命んと…みな笑るなぜ笑うかロ笑うかは知らない。クッキーきたのにいきのいいいいななり <laughs> <オ>いきなり…ロロビオだスをね <laughs> ロロオまでいいけどその後が問題だよ <laughs> ちっとね、いきなりラブルかもリンジャープラリースリンジャープラリースリンジャープースンジャープラリースリンジープラリースンジャープラリースリンジャープラリースンジャラリースジャラリースリンジャープラミースリンジャラリースリンジャリースリンジャーラリースリンジャープラリースリンジャンラ シンデレラをジンさんがやって、えっと、なんでシンデレラがジンさんシンデレラに魔法をかけるあの魔女魔女はかかカニさん、カニさん。いや、でも魔法じゃなくて、それはポイズンリンク <laughs> そのでどこでどこでどこでどこんどこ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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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でどこでどで チンセブザンがやったらいいんじゃない僕はカニさんやったらパッときあれじゃないですかちょっとじゃないですか俺キスされたら大きいけどね、たぶあ、カニさんが白い雪姫で、チンセブザンが大事や、演劇する時、私は何にもできないから。こうして雪姫は。 カニ雪姫はカニ雪姫はねニユに姫カニユキ姫はカニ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っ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姫はカニユキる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姫はカニユキはカカカ <laughs> 1そうだよそうだよ <laughs> <laughs> あ〜いいなこれこれいいなこれで演劇やってみたい <laughs> あ最後に起きるのはなんかビー,ートセイバーとかビ <laughs> ートセイバーの新曲が出たから起きるみたいな <laughs> <laughs>

다분そのま 내릴 가능성もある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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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지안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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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뭐 얘기하다가 배틀디스크 얘기가 나왔어요. 어, 나 배틀디스크 정말 좋아하는데, 야, 야, 요즘엔 사람이 없더라고요. 사람들이 어려워하는가? <laughs> 다음에는 배틀디스크 이야기를 해볼까? 그러면은 이번 여기까지, 어, 뻘쭘해, 여기까지. 모두 어. 모두 즐거운 날 보내세요. 재밌는 VR 책 차.